오늘은 대파김치.
와, 대파김치 안 친다고? 드디어 이거 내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거를.
대파김치 영상에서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대파김치 하겠습니다.
대파김치.
대파김치는 고기나 생선 요리 먹을 때 또는 라면은 먹을 때도 좋고 또 남으면은 쉬어서 먹지 않을 때 김치찌개 같은 데 넣어도 엄청 맛있는 맛이 나는.
음, 음, 어, 음. 아, 그래도 되겠네.
그래서 겨울에만 대파김치가 맛있는 게 아니라 물론 겨울엔 더 맛있지.
음,
그렇지만 지금은 좀 이렇게 너무 큰 데 말고 좀 작은 데로 이렇게 썰어.
음,
자기 먹기 좋은 크기로. 파란 이파리는 진이 나온다고 안 넣는데 난 파란 이파리가 더 맛있어서 거야.
음.
그래서 이렇게 절이 김치 양념하고 똑같아. 응? 좀 될 수 있으면 파를 너무 굵지 않은 거. 너무 굵은 건 좀 먹기가 부담스럽잖아.
도마가 아주 색깔이 이쁘네, 이거요. 그지?
파의 양만큼 하나, 둘, 셋. 우선 절여.
우리 엄마 또 김치 실력은,
오늘 이제 물기가 왜냐면 많이 할 분은 많이 해도 되는데 요즘은 이렇게 많이 안 먹는 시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특히 이거는 좋아하는 사람은 뭐 마음 자기 취향이지만 이렇게 한 점 두 점 먹잖아.
음, 그지, 그지. 2인분 정도. 음,
이렇게 먹다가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안 하고 이렇게 조금만 해서 우선 먹어보고 내가 취향에 딸린다 그러면 그때는 더 해도 되잖아.
아, 아, 아. 음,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조금만 김치처럼 해서 푹 익혀서, 이 대파김치는 푹 익혀야 맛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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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약간 새콤하게. 그렇게 해서 이제 먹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조금만 합니다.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응? 근데 이거는 풀이 조금 있어서
음,
두세 숟가락 이렇게 넣고. 왜 우리가 김치 담가다 김치 풀이 너무 많잖아?
음.
그럼 냉동실에 병에 담아서 보관해.
아, 남아있던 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야, 비상시에. 이럴 때 쓸 때가 얼마나 좋아.
음,
생강 이렇게 딱 요 한 티스푼만 넣어.
음,
설탕 뭐 안 들어간다 해도 하나는 넣어야지. 마늘도 한 작은 술만 넣어. 김치 흉내를 다 내야 돼, 이거는. 그래서 고춧가루는 자기가 알아서 이게 뭐 좀 덜 빨개면 좋다 그러면 덜 넣으면 되고. 아주 쉬운 반찬. 이 반찬하다가 생각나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음.
아유, 생선 요리, 생선 뭐 먹는데 좀 비린내 나. 그럼 이거 하나 딱 집어 먹으면 상콤하고.
벌써 맛있어 보여.
위에 부분으로 많이 하고 요새는 이파리는 조금만 넣으면 돼.
음, 음, 음,
겨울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요새도 이렇게 반찬이 없을 때 꺼내서 한번 놓으면은 어머, 반찬은 맨날 달러야 맛있다 그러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야. 간을 보고, 간을 일단은 봐야 돼.
음.
진짜 맛있게 생겼어. 내가 정확하잖아, 간은.
간이 약간 싱거워. 그러면 김치기 때문에 새우젓도 조금 들어가면 맛있어.
아, 새우젓. 아, 음,
그건 자기 취향이야. 아유, 나는 귀찮아. 멸치액젓만 넣을래. 그럼 멸치액젓 맛있는 거 조금만 넣고 이렇게 해도 되고, 맛을 내는 거야 이제 최종적으로.
음. 아, 군침 돈다.
그래서 이렇게 고춧가루 3스푼밖에 안 넣었는데 이게 파가 연하고 맛있어.
음, 음,
그러니까 끝까지 굵은 거 파 이파리 그렇지 말고 이렇게 얇은 이파리 좀 넣어도 돼.
음. 하나만 주세요.
새우젓을 넣으니까 맛이 확 달라졌어. 매우니까 이파리를 줄게.
음. 아, 아,
이렇게 양념이 과하게 들어가지도 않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릇에다가
와, 맛있다.
해서 폭 익히는 거야. 요즘 날씨로는 한나절만 지나도 익어.
음,
하여튼 나는 좀 더 시게 먹고 싶다 그러면 하루 익히고, 조금 덜 익히고 싶다 그러면 반나절만 익혀서 먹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그럼 많이 해놓으면 부담스러워서 남으니까 이렇게 조금 해서 먹고 맛있으면 또 해먹고.
음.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서 좀 있으면 내려가잖아.
야, 색깔 이쁜 거 봐.
숟가락 세 숟갈이 충분하네. 작은 거 여섯, 일곱 불인데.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익어요.
완성.
고기를 일단 데쳐야 돼.
이게 뭐, 무슨 부위야?
아롱사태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좀 이따가 건져서 깨끗이 냄비까지 씻어야 돼.
아, 그래야 잡내가 없어져?
한 10분 정도 이렇게 데쳐. 고기 삶으면 오그라들어서 이렇게 조금이야.
아, 여기
냄비에 찌꺼기가 붙어가지고 더러워요.
냄비도 한번 닦아줘.
우리는 물 남으면 곰탕 국물 섞어서 칼국수 살이 조금 끓여놨다가 먹으려고 국물을 조금 넉넉히 하는 거야.
음, 음,
이렇게 파 좀 넣고, 양파는 그냥 껍질째 하나 이렇게 딱 넣고, 생강 엄지손가락만한 거 두세 쪽 넣고, 이렇게 월계수잎 몇 장 넣고.
음,
그러면 이렇게 해서 1시간 넘게 이제 약불로 해서 1시간 이상 삶아야 돼.
음.
이제
아, 뜸을 들인 거야? 음.
한참 삶아서 기다란 게 이렇게 오그라들어서 이렇게 조그매졌어.
<laughs> 식감이 좋잖아, 이 고기가. 이걸 이제 걸른다고 체에다가.
좀 이거는 저 고기 삶은 물이야.
아, 소스 만든 거야?
조금 갰어.
아, 연계젓가락 캔 거야?
이게 물 넣고 조금 개 놓으면은 훨씬 매웠고 좋아 이게.
음,
이따 칼국수 전골 국물에다가 먹을 거에 넣으려고.
음, 음,
한 반만 넣으려고.
음. 아, 데치는 거구나. 이 삶은 국물에다가.
수육에다 같이 먹으려고 살짝만 데쳐.
팽이버섯도 데치고.
쫄깃쫄깃하니 같이 먹으면 맛있어서 그냥 조금 해보는 거지.
이렇게 받침이 있어서 뭐 쓸을 때 좋네.
음, 음, 어, 음.
이제 쓰는 거는 자기 마음이야.
어우, 고기 봐.
잘 삶아졌네.
나 약간만 쓸어주면 안 돼, 엄마? 한번 먹어볼게. 잘 익었나? 잘 익었나 먹어보려고 그러는 거야.
그냥 뭐 그 사이에 먹고 싶어서 그러지.
와, 육향이라고 그러지, 육향. 그게 아주 죽여줘.
결 반대로 쓸으면 돼.
음,
도톰하게 먹고 싶다. 그럼 도톰하게 쓸어.
음, 야,
맛있겠네. 뭘 다 쓸어. 이제 그만 먹어야지. <laughs> 너무 많아. 소금 조금만 넣고 알을 쪽 무침을 오늘은 통마늘을 좀 넣고, 그럼 이렇게 살짝만 데쳐.
음,
아린 맛 없어지게.
어,
그러면 씹혀서 맛있거든.
예,
보기도 좋고 빨갛게 무치는데 하얀 게 왔다 갔다 하고 보기가 좋아요. 절단해서 씻어가지고 물기 빼놨, 이제 물기 안 빼도 돼.
어,
그래서 이렇게 데쳐. 식히기만 하면 돼. 간장을 조금만 쳐. 그래도 마늘 조금만 넣어. 매실, 식초. 새콤달콤하게 무치는 거니까 설탕을 조금 넣어야지. 요새 아주 여름이라 마늘종이 통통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몸에 좋은 마늘을 이렇게 너무 굵지 않은 걸로 통마늘로 한 이렇게 12알 정도, 열몇 알 정도 자기 취향에 따라 넣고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무치는 거야.
음. 맛있겠다, 이거 진짜. 음, 음,
맛있으라고 반술만 이렇게 조금 넣어.
음. 완전 많이, 나도 빨리.
통통하고 연해서 아주 한참이야.
아, 나도 빨리.
맛있어.
현기증 나 빨리 먹어봐야 돼. 와,
물 생기면은 맛이 없어.
소금 약간 넣어줘, 싱거우면.
소금 약간만 넣어. 나는 조청물엿을 많이 써.
음,
엄마는. 근데 올리고보다는 조청물엿이 맛있잖아.
아, 그래? 어.
그럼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뭐 차이가 뭐 얼마나 있겠어. 근데 이제 우선 음식은 했을 때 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훨씬 맛있어요. 그럼 뭐야? 재료가 요것저것 다 들어가야 맛있는 거야. 깨 솔솔 뿌려주고. 짜지 않게 간 잘 맞추면 다 맛있지 뭐. 마늘 좀 먹어봐.
음, 어,
멸치를 다듬은 거를 뭐 이렇게 바삭하게 덮어주라고.
네. 어, 어,
왜냐하면은 먼저도 했는 거지만 이거 뭐 맨날 하는 반찬인데 다 보여드렸던 거지만 또 한번 이렇게 보입니다.
어, 음,
이거는 눈 감고도 하는 반찬인데 여름 내 먹는 밥도둑 반찬.
어.
그래서
계량까지 직접 하지, 그지? 이거 봐, 이렇게 계량.
식용유 조금 한두 스푼 넣고 간장 넣고, 어간장 없으신 분은 액젓 넣으세요.
음. 어간장.
다시 물을 반 컵 좀 넘게 이렇게 물에서 푹 끓여줘.
아, 그래서 이렇게 끓이는 거야?
국물이 거의 다 졸았을 때
마늘 반 스푼.
고춧가루도 반만 넣어. 멸치가 들어가니까 맛을 조금만 넣어.
어.
멸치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거의 졸았을 때 멸치를 넣어. 또 물엿도 듬뿍 넣어줘. 뿌듯하게.
자, 어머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우, 진짜 진수성찬이네 또.
저게 여름이 너무 더워서 기운 없을 때는 고기가 최고잖아.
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보양식으로 또 이 국물에다가 칼국수 조금 끓여 먹고 또 이렇게 수육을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음. 두 번째 말복. 음. 음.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요새 여름이 말복이 지나서도 이렇게 더웁네요.
맞아.
그래서 오늘은 아들과 모자가 앉아서 우리 수육이나 한번 삶아서 먹어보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네네네.
옛날에 저 한식집 가면은 어우 저 수육 저거 맛있겠다. 근데 오늘은 이렇게 직접 원래 사태살이 쫄깃하고 맛있는데 지난번에는 우리가 뭐 했었냐면 사태찜을 했었어.
음. 아, 그지.
부추만 넣는 것보다 이렇게 팽이를 같이 먹으면 맛있어.
와, 예술이다. 음. 이렇게 한 다음에 마늘종을 그냥 싹 얹으면 끝나. 이렇게. 요런 식으로다가 아우 맛있겠다.
싱싱해. 아, 맛있다.
와,
고기가 좋아야 고기 요리는 맛있으니까.
막걸리 한 잔 해야 돼.
그래 봐, 그거. 흔들었어?
힘들었지?
막걸리는 흔들지 않으면 또 안 돼요.
이 정도?
<laughs> 좀만 먹어야 돼. 아, 짠.
짠.
오늘 수육 기념으로 짠 한번 합니다.
이게 인생의 맛이다.
아유, 엄마 한 잔 더 먹을래. 조금만 더 줘.
시원하지?
아우, 이렇게 쨍하냐?
어.
맛있는데? 와, 오랜만에 막걸리 먹으니까 맛있는데?
막걸리 드시고 장수하십시오.
아, 진짜 맛있다.
엄마, 이거는
팽이를 조금만 놔야지. 찢어.
아 싫어. 이렇게 한 번에 또 먹을래.
자, 봐.
많이.
엄마 봐봐.
응.
봐.
어우, 역시 잘 드셔. 맛깔나게. 어느 분은 엄마가 훨씬 더 맛있게 드신대.
음.
고추까지 이렇게 연하고 맛있냐.
와.
아유, 아침 먹으려고 애썼더니 시원한 막걸리가 맛있네.
음. 와. 이럴 때 마늘 요걸 하나 딱 먹으면 좋지. 음. 음.
그래서 무친 거야, 이거는.
음. 아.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뜨뜻하잖아.
음.
같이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나는 김치 하나 얹고 이렇게 해서 딱 먹으면 아, 예술이지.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죠?
음.
맛있다.
청경채를 이렇게 해. 쌈같이 싸서 올리고 요거 팽이버섯 짝 해서 요거.
이거 청경채 이따 칼국수에 넣을 거야.
아, 난 이렇게 쌈으로 또 먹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음.
주문 나는 거 같으냐? 스지.
아, 수지.
다음에는 이제 스지를 좀 넣어야 되겠어.
이번에 요거 먹어봐야지. 밥에다가 꽈리고추.
매워. 고추가 어떨 때 매운 게 걸리고. 엄마 멸치 하나만 줘봐.
음. 약간 맵다 고추해.
지금 매워?
음.
조그만 데도 맵네. 먹어보고 살 수도 없고.
아, 이게 겨자 소스에다 먹으니까 맛있네.
그저 흘려.
괜찮아. 음. 막걸리 한잔 더 드세요.
어우, 엄청 맵네.
<laughs>
막걸리가 발효된 거잖아.
음.
그래서 맛있대. 아우, 진짜 여름에는 <laughs> 그 더워서 짓누르는 거.
음. 아, 미쳐.
그 때문에 엄마 또래들 다 아프다고 그래.
아, 맛있다. 대파김치 안 익은 거 하나 먹어보고 싶은데 하나만 먹어보면 안 돼?
그래, 그럼 가져와.
여기다 넣어서 아니, 나 여기다 담으면 되잖아.
아니, 통째에 갖다 여기다 놓고.
자, 이번에는 대파김치 한번 또 먹어봐야 되겠죠.
엄마가 대파김치를 옛날 생각나서 조금 해봤는데 요새도 대파가 좀 연한 걸로 하고 그러면 더 맛있지.
예. 응.
그리고 그 대신에 너무 굽지 않은 걸로 살짝 저 젓갈에다 절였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주 달큰하고 맛있어요.
응. 어.
이렇게 또
대파김치 아주 매력 있다니까.
요런 식으로 또 이제 한 입.
요새는 쪽파도 좀 뻣뻣한 것 같고, 응?
응, 음,
또 파도 비싸고, 그러니까 이렇게 대파 항상 집에 있잖아.
음, 음, 음.
그럼 밑반찬이 없어. 그러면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 무치는 거야.
맛있다.
아주 맛있어.
잘 어울린다.
응.
음,
그래서 대파를 약간 작은 걸로 엄마가 썼잖아.
음. 야, 이거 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대박이겠다.
근데 엄마 국물을 좀 보여야 되니까 이 그릇에다 한 거야.
대박이 맛있어. 안 익혀 먹어도 돼. 이것도 맛있어. 요새 또 흑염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근데 이런 식으로 또 이런 고기도 비슷하잖아.
음.
응. 그래서
그래, 엄마가 흑염소 한번 했으면 좋겠어.
흑염소 할까? 인터넷에서 팔아 고기.
음.
그거 하자 한번.
흑염소가
엄마 흑염소탕 끓일 줄 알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장을 푹 찍어서 먹어.
김치에다가 같이 먹으니까 이렇게 맛있다. 응. 아, 좋다, 좋아.
음. 고기 아저씨 난리 났어. 어. 칼국수는 맛보기로 사리 정도로만 해먹어.
응. 지금 먹을까? 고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잖아.
그러자 이거 고기를 한없이 먹고 앉았네.
응. <laughs>
<laughs> 웃겨 죽겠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음.
밑반찬도 맛있으니까 그냥 더 맛있지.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
자, 이제 칼국수를
음.
편히 먹을 수 있는 이렇게 아까 썰어놓은 야채 넣고 먹자.
그렇네.
칼국수.
뜨거워서 이거 조금씩 먹어야지.
<laughs>
그냥 건져가.
나도 건져?
음.
아, 예.
완전 여름에 이열치열이네.
면은 그런 게 없어, 기준이. 면은 언제나 먹는 거야, 그냥. 근데 맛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려? 간장을 살짝 넣 이렇게.
어, 그래도 맛있지. 음.
좋다. 찰랑찰랑거려.
아이고 참. 두 모자가 먹느냐고 애쓰네.
<laughs>
닭백숙 먹으러 가면 어떠지?
뭐야?
난리잖아. 땀 뻘뻘 흘리고.
땀을 빨빨 흘리지.
그런 식으로 먹는 거지. 음.
국물이 맛있네.
나는 엄마는 청경채 맛있어서 어떤 사람은 배추 넣고 하거든? 이거 하자고 배추 또 뭐 조금 사기 그렇고. 야, 이것도 국수는 국수대로 많이 먹네. 맞아, 다 먹어.
아니야, 엄마 드셔야지.
아니, 하나도 안 씻고 야채 넣어서 야채 맛도 나고 맛있네.
그러니까.
나이 먹어가면 안 먹던 것도 다 먹고 어른이 되는 거야. 아, 고기 하나 넣어서 먹어.
이거 청양고추 넣으면 대박이겠다.
아, 그래, 뭐 국물까지 청양고추로 이렇게 순하게 먹어야지. 예.
응?
고기 하나 넣어서 먹으라고.
샤브샤브 같으면서 수육 같으면서 <laughs> 칼국수 같으면서.
국물 남을 줄 알았는데.
몸에 기운이 확 올라오네. 오늘 너무 잘 드시는 거 아닙니까?
아유, 그러게. 뭐 난리를 죽이면서 먹었어요.
아주 잘 드시니까 나도 행복하네.
아롱사태 수육을 해서 이렇게 그 국물이 이제 삶은 국물이 적잖아요.
칼국수와 함께.
그러면은 뭐 요즘 메이커 곰탕 국물 그런 거.
메이커. <laughs> 메이커.
<laughs> 메이커라고 그래야지.
브랜드, 브랜드.
엄마가 그전엔 곰탕을 잘 끓였는데 여름이라 오래 끓이질 않아서 곰탕 국물이 부족해. 그럼 곰탕 걸로 그거 일회용 한번 사서 넣고선 이렇게 같이 섞어서 끓였더니 아주 칼국수도 일품입니다.
그지, 그지. 섞어서. 죽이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더운데 어떻게 지내십니까?
또 갑자기 인사를 해.
<laughs> 이렇게 먹는 게 보약입니다. 잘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빨리 이렇게 해야죠, 엄마. 많은 시청 좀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
네.